자, 이제는 우리가 간주공급에서 판매 목적 타사업장 반출. 요거는 이론용입니다. 이론용. 자, 보세요. 자, 일단 여기에서 판매 목적인 타사업장. 직매장입니다. 판매 목적인 다른 사업장 직매장이라고 하잖아요, 여러분들. 직접 판매하기 위한 매장. 음. 그리고 반출이 뭐예요? 반출? 출고시켰다라는 뜻입니다. 알죠? 자, 보실게요. 자, 뭐냐면 우리 회사는 사업장이 두 개예요. 우리 회사는 공장도 가지고 있고 대리점도 가지고 있어요. 이렇게. 예, 그래서 실제로 공장에서는 해당 원재료를 백 원에 삽니다. 백 원에 사가지고 이 원재료를 그냥 대리점에 출고만 시킨데 이게 반출이잖아요. 출고시키고 요 대리점에서 물건을 그냥 팔아버린대. 백오십 원. 여기까지 되셨어요. 어, 자, 그랬을 때. 자, 여기서 미적용이라는 건 간주공급을 적용하지 않겠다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간주공급이라는 게 실제로는 그거지만 그걸로 안 보는 게 간주공급이잖아요. 그럼 거꾸로 얘기하면 간주공급으로 안 보겠다라는 건 실제 그 사실 그대로 인정하겠다라는 뜻입니다. 그렇죠? 어, 근데 우리 어저께 부가가치세는 과세할 때 사업장별로 과세한다라고 했죠. 어, 그러다 보니까 원래 공장 따로 과세, 대리점 따로 과세해야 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여기 있는 건 공장이 간주공급을 안 받는다라는 뜻입니다. 어, 이 사실 그대로 보겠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공장에서는 대리점에 판 거예요? 그냥 출고만 시켰어요. 그렇죠? 출고만 시켰기 때문에 공장의 매출세액은 없어요. 맞죠? 어, 그리고 공장은 백 원에 매입했으니까 이게 매입세액 공제 얼마 받을 수 있어요? 십 원. 그죠? 이렇게. 예, 그럼 어저께 했었지만 이렇게 매출세액보다 매입세액이 크면 납부세액, 환급세액. 아, 질문인데. 납부세액, 환급세액. 환급. 그죠? 어, 그래서 얘는 공장에서는 환급세액 십 원이 발생하는 거예요. 그렇죠? 어, 자, 이제 대리점. 자, 그럼 대리점은 백오십 원에 팔았죠? 팔았으니까 매출세액은 얼마? 십오 원. 그렇죠? 그리고 대리점은 공장한테 산 거예요? 그냥 출고만 받았으니까 매입세 공제는 없어. 영입니다. 그렇죠? 어, 그러면 대리점은 납부세액이 나오죠. 십오 원. 이게 억이라고 생각하면 좀 뭐가 이게 뭐라고 해야지? 이게 억이라고 생각하면 느낌이 옵니다. 그렇죠? 그래서 억이라고 오면 대리점은 십오억을 내야 되고 공장은 십억을 돌려받아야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되세요. 음. 근데 나중에 이제 여러분들이 뭘 배우시게 될 거냐면은요, 환급이라는 걸 배워요. 환급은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예정신고 때는 환급 안 해줘요. 부가가치세는. 안 해줍니다. 그리고 확정신고 때 바로 해주냐? 그것도 아니에요. 확정신고로부터 일 개월 이내에 환급해줍니다. 그러니까 만약 예를 들어 볼게요. 이게 극단적으로 가정해서 요게 날짜가 팔월 달이래. 팔월 달. 그럼 팔월 달이면 우리가 일, 이 기 예정신고 기간이잖아요. 그럼 이 기 예정신고 기간이면 납부 언제까지 해야 돼요? 시월 이십오일, 그렇죠. 이 십, 이게 십오억이라고 하면은 시월 이십오일까지 내야 되는 거예요. 맞죠? 어, 근데 환급은 시월 이십오일 안 해줍니다. 예정신고 때 안 해준다면서요, 부가세는. 그리고 확정신고 때 바로 안 해주고 확정신고 지나서 한 달 내에 해줘요. 왜냐, 환급을 신고했더니 저 환급할게요 했더니 어 그래, 너, 너의 관상을 보니까 환급받을 상이야. 그건 아니잖아. 일단 봐야지 환급받을 수 있는 자격이 되는지. 그렇죠? 그래서 얘는 언제 돌려받냐면 이 년, 내년도 확정신고 일월 이십오일이니까 만약에 딱 한 달 돼서 돌려받는다라고 이 년 이월 이십오일날 돌려받아요. 그럼 어떻게 생각해요? 여러분이 만약에 이 사업자라면 내가 십오억은 시월 이십오일 날래. 근데 십억은 다음 연도 이월 이십오일 날 돌려받아. 그렇죠? 어, 그러면 사 개월간의 자금 압박이 생겨요. 그냥 나한테 편한 건 그냥 한 방에 오억 퉁쳐서 내는 게 편하잖아요. 맞죠? 어, 그래서 아까 했던 간주공급은 제재하는 간주공급이지만 지금 하는 판매 목적 타사업장 반출의 간주공급은 혜택 주는 간주공급이에요. 그래서 반드시 지금 하는 판매 목적 타사업장 반출이라는 간주공급과 나머지 간주공급을 아예 따로 보셔야 따로 따로. 취지가 아예 다릅니다. 맞죠? 어, 그럼 이제 간주공급 적용해 볼게요. 그러면 이 자, 기간의 자금 부담 압박이 해소가 되는지, 음, 다 보시면. 자, 이제 간주공급을 적용하겠다라는 건 여기죠. 공장에서 직매장한테 반출만 한 거, 실제로는 반출한 거지만 간주공급이니까 공장에서 대리점에 반출한 게 아니라 처분한 것으로 간주하는 거예요. 처분? 그렇죠? 어, 그럼 자고로 얼마에 처분한 걸로 보냐면 요 매입한 백 원에 처분한 걸로 일반적으로. 그래서 여기서 처분한 걸로 봅니다. 백 원에. 음. 여기 티아이는 세금계산서예요. 왜 세금계산서 발급하는지는 곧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럼 천 원에 처분한 것으로 보는 거예요. 그럼 이렇게 간주공급을 적용하면 공장은 이제 백 원에 판 걸로 보는 거니까 백 원에 십 퍼센트인 십 원의 매출세액이 발생합니다.
맞죠? 음, 그리고 공장의 매입세 그대로 십 원. 이건 사실이니까. 맞죠? 우리가 반출은 항상 그 사건 일어날 때 우리가 그거를 우리가 처분한 걸로 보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제 공장에 납부세액은 없죠? 영. 맞죠? 자, 이제 대리점 가요. 그럼 대리점에 간주공급을 적용한다라는 건 대리점은 실제로 공장에 출고만 받았죠. 출고 받았지만 간주공급 본다라는 건 공장은 대리점에 판매한 것으로 본 거고 대리점은 공장한테 매입한 걸로 보는 거예요. 맞죠? 어, 그럼 일단 대리점은 판 건 사실이니까 백오십 원에 그럼 십오 원의 매출세 발생. 맞죠? 어, 그리고 대리점은 공장한테 매입한 것으로 간주하잖아요. 그리고 반드시 우리 매입세 공제 받으려면 적격증명 받아야 되니까 세금 계산서 일단 받아야 돼. 이쪽은 받으면 매입세 공제 되죠. 과세사업에 쓸 거고. 맞죠? 어, 그래서 매입세 공제를 십 원 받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맞지? 음, 그러면 이제 대리점은 얼마 내면 돼요? 오. 그럼 다시 간주공급을 적용할 때는 그냥 공장은 환급받을 거고 대리점은 오억만 내면 되는 거예요. 시월 이십오일에. 그치? 그럼 누-, 딱 봐도 간주공급을 적용시키는 게 좋아요? 적용 안 시키는 게 좋아요? 그렇죠. 적용시키는 게 좋아. 맞죠? 기간의 자금 부담이 그냥 오억 내고 끝나는 거잖아. 여기는 십오억은 시월 이십오일 날 내고 십억은 내년도 이월 이십오일 날 돌려, 돌려받는 거고. 맞죠? 어, 그래서 지금 하는 우리가 판매 목적의 타사업장 반출은요, 기간의 자금 부담을 없애주기 위한 혜택 주는 관점이에요. 그렇죠? 어. 자, 그런데 여기 이거는 뭐 시험에 나올진 않을 것 같은데 뭐냐면, 근데 이름, 이름 자체가 판매 목적으로 반출이에요. 그럼 거꾸로 얘기하면 판매 목적이 아닌 다른 목적으로 타사업장에 반출하는 건 간주공급이 아닙니다. 그래서 여기 동그라미 일 번을 종합하면 전부 다 판매 목적 아닌 목적으로 한 거예요. 공급의제 보지 않는 거. 대신 좀 지워야지. 아까 판매 목적인 타사업장 반출이니까 판매 목적 이외 반출이라면 굳이 간주공급을 적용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됐죠? 어, 그 다음에 동그라미 이 번. 사업자 단위과세 사업자, 총괄납부 사업자. 여러분들 배웠죠? 사업장이 두 가지 이상이면 우리가 무언가를 한꺼번에 하는 사업자를 요 두 놈이었잖아요. 그럼 이 두 가지 사업자의 공통점은 뭐냐면 몰아서 납부를 할 수 있어요. 주사업장 총괄 납부도 납부는 한 곳에서 몰아서 할 수 있잖아요. 여기는 사업자 단위 과세 사업자는 네, 다 할 수 있고 몰아서. 그러면 얘네들은 원래 대리점하고 공장에 십오억하고 돌려받을 십억을 퉁쳐서 내는 애들이 원래부터가. 그렇기 때문에 굳이 간주공급을 적용시킬 필요가 없어요.
이해되시겠어요? 왜 간주공급을 하냐면 이렇게 각각의 사업장별로 납부하고 환급이 별도로 발생하면 기간에 자금 부담이 생기는데 얘네들은 어차피 몰빵해서 내는 애들이니까 굳이 간주공급 적용 안 해도 되겠다라는 거예요. 이해되시겠어요? 어렵지만 오케이? 예. 자, 아주 중요한 게 있다. 얘네들 말문제, 말문제. 자, 그래서 판매 목적 타사업장 반출은 특징이 세금 계산서를 꼭 발급해야 돼요. 그래야 매입세 공제 받을 수 있으니까. 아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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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대리점은 여기 공장에서 대리점한테 줬잖아요. 맞죠? 증명서를 받아야 이렇게 환급이, 여기 매입세 공제가 발생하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판매 목적 타사업장 반출은요, 세금 계산서를 발급을 해줘야 돼요. 맞죠? 발급해줘야 되니까 십 퍼센트 과세죠. 십 퍼센트 과세인데 세금 계산서를 발급할 수 있, 발급하니까 유형은 십일 번 과세예요. 십사 번 건별이 아니라. 오케이? 예. 그 다음에 방금 공장에서 대리점에 처분한 것으로 보는 금액은 원가였어요? 시가였어요? 원가였죠. 백 원에 여기, 여기. 요거, 요 백 원에 처분한 걸로 봐서 이 백 원은 공장의 취득원가잖아. 그래서 얘는 시가, 얘는 제재 목적이 아니니까 시가가 아니라 공급가액은 취득가액으로 봐요. 음. 오케이? 이렇게, 이렇게. 음, 그래서 반드시 이 두 개 구분을 잘 하셔야 된다. 아셨죠? 음. 자, 그리고 마지막 요거하고 여러분 바로 실기 들어갈게요. 어, 우리 시험에 요거를 출제를 가끔 해서, 음. 자, 이 복수거래라고 하는 거. 어, 우리 시험에 거진 않네요. 높아시면 한번 내가지고 예전에 한번. 제가 어저께 여러분들 품목은 채점 대상이 아니다라고 했죠. 어, 근데 유일하게 품목 수량 단가를 채점하는 게 지금 하는 복수거래예요. 그러니까 복수거래는 말 그대로 뭐냐면 내가 거래하는 품목이 두 가지 이상이에요. 음, 두 가지 이상이면 절대 따로따로 거시면 안 돼. 따로따로 거시면 안 돼요. 따로따로 거시면 하나의 품목을 잡아야 되는 거예요. 이게 복수거래인데, 근데 우리 시험에선 줘요. 복수거래로 입력할 걸 이렇게 줍니다. 그렇죠? 복수거래는 어떻게 하냐? 자, 일단 커서가 품목에 있어야 돼요. 품목. 커서가, 그렇죠? 그리고 위에 여기 에프 칠 번 복수거래 보여요? 메인 메뉴 여기에서 복수거래를 클릭하기 일. 품목에 커서가 있어야 된다. 이. 복수거래를 클릭한다. 어, 그러면 이제 아래로 내려가요.
아래에 품목, 수량 같은 거 줄 거거든, 시험에서. 그럼 그걸 열심히 문제에서 주어진 대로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하시면 여기 품목에 뭐뭐뭐 이렇게 뭐뭐 왜 이렇게 올라와요. 뭐 예를 들어 같은 거 버리세요. 예를 들면 여기에다가 내가 만약에 품목을 A도 넣고 품목을 B도 넣었대. 그럼 여기에 어떻게 올라오냐면 A 외 이렇게 잡아요. 일 번 이외 있는 거 나머지 외 이렇게. 그렇죠? 그럼 여기에다가 수량 단가 공급가액 부가세까지 다 입력을 다 해줍니다. 밑에 입력하면 위에 위에 다. 그럼 그때부터 여러분들이 입력하실 건 이제 코드 여기서부터 이제 입력하면 되는 거예요. 왜냐면 아래쪽에서 다 세팅하면 위쪽 부가가치세까지 컴퓨터 잡아줄 거니까. 아셨죠? 음. 자, 됐어요. 이건 뭐 여러분 연습하셔야 되는 거니까.